Darkest day, the summer's calling.
한국 시간으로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칠일 아메리칸 트럭 Simulator 일 점 삼칠 오픈 베타가 시작되었습니다. 다음은 포럼 내용을 번역한 글입니다. 우리는 당신에게 새로운 게임 업데이트를 제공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특히 오래전부터 요청했던 멋진 기능들이 포함되어 있을 때 말이죠. 또한 오픈 베타 단계에서 우리의 훌륭한 커뮤니티가 새로운 업데이트를 테스트하고 이를 제공하는 모든 도움에 대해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아메리칸 트럭 시뮬레이터에 출시될 다음 업데이트의 기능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당신을 초대하려고 합니다. 아래 내용을 읽고 모험적이고 도전적인 삶을 원한다면 일 점 삼칠 업데이트 오픈 베타에 참여하세요. 무슨 일인지 궁금하신가요? 우선 리스트의 주요 내용인 새로운 사운드 엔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 개발에 대한 첫 번째 티저 영상을 보셨을 겁니다. 이것은 우리의 게임에 새롭고 더 좋은 소리를 제공하는 첫 번째 계획된 단계입니다. 일 점 삼칠 업데이트를 통해 차량과 환경 사운드를 혼합하는 방식을 근본적으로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트럭의 내부와 외부를 위한 두 개의 개별 사운드 세트를 최종 구성해서 다양한 필터와 효과가 적용된 통합 에스에프엑스 세트를 기반으로 하는 새로운 시스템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최종 결과는 이미 우리 귀에 환상적으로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정말 여러분의 반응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기차를 포함한 대부분의 에이아이에 대한 새로운 소리를 기대할 수 있고, 또한 F모드 사운드 라이브러리 통합의 첫 결실로 진정한 도플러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새로운 사운드 중에서 우리가 먼저 수집하는 피드백에 따라 더 큰 변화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하십시오. 새로운 사운드 믹싱 접근 방법의 이득으로서 우리는 이미 조용히 트위터에서 공개한 새로운 기능을 여러분께 제공할 수 있어 기쁩니다.
당신은 그것을 찾았나요? 드디어 당신은 트럭 창문을 열 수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것을 속임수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많은 이들이 우리에게 이 기능을 도입해달라고 수년간 요청했습니다. 당신은 이제 창문을 닫은 채로 잘 방음된 캐빈 내부의 염소체와 창문을 완전히 내렸을 때 바깥에서 들려오는 시끄러운 트래픽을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도로나 큰 교차로의 러시아워에서 그것을 한번 시도해 보십시오. 최근에 소셜미디어 티저로 발견했을 수도 있는 추가 정보는 도보 기능입니다. 우리의 게임 세계는 일반적으로 도보 탐험을 위해 설계되진 않았지만 트럭의 팬들은 그들이 좋아하는 기계를 보고 얼마나 인상적인지 알 수 있는 새롭고 더 가까운 view를 환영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장비를 조정하거나 림의 색깔을 캐빈 페인트와 일치시켜야 할 때 가까이 다가감으로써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게임 서비스와 차량 브라우저에서 카메라를 제어하는 대체 방법인 일 점 삼칠의 작은 보너스 기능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카메라를 위한 더 많은 공간과 길을 만들기 위해 차고 장면을 약간 재설계해야 했습니다. 바라건대 당신은 그것을 환영할 것입니다. 아직 배고프신가요? 그럼 푸드 탱크를 준비하세요. 말 그대로 푸드 탱크를 의미하는데 이 업데이트와 함께 새로운 형태의 트레일러를 구입하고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아름다운 것은 한동안 많은 요청이 있었고 우리의 best community ever를 위해 이것들을 제공할 수 있어 기쁘고 자랑스럽습니다. 마지막으로 Steering Creation Pack 디엘씨를 소유한 유저를 위해 추가 steering wheel을 제공하여 디엘씨의 내용을 확장하려고 합니다. 아직 다 준비되지는 않았지만 저희 쓰리디 그래픽 아티스트들이 마무리하고 있으며 오픈 베타 기간 동안 단계적으로 도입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이번 아메리칸 트럭 시뮬레이터 일 점 삼칠 업데이트에 반영될 모든 내용입니다. 모든 새로운 추가 내용을 즐기시되 다음 사항을 기억하세요. 이것은 오픈 베타일 뿐이며 안정적인 정식 버전이 아니기 때문에 버그, 불안정, 꼬임 또는 충돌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정식 출시까지 기다리더라도 정말 괜찮습니다. 그러나 이 섹션의 포럼 및 버그 보고서에 대한 귀하의 모든 의견을 감사히 받음으로써 더 빠르게 정식 출시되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게임 모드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얻으려면 저희 modding wiki를 확인하십시오. 오픈 베타에 참가하고 싶다면 스팀의 public data branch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접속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메리칸 트럭 시뮬레이터에서 추가된 기능이 유로 트럭 시뮬레이터 투에도 추가되는 만큼 앞으로 더욱 기대가 커져갑니다. 지금까지 아메리칸 트럭 시뮬레이터 일 점 삼칠 오픈 베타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